안녕하세요. 도서관에 사는 남자입니다. 꽤 긴 공백기를 지나 유튜브 영상 업로드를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칠월 한 달만 쉴 생각이었는데 의도치 않게 공백기가 길어졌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을 분들에게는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인사도 드렸으니 바로 이번 주제로 들어가 볼 텐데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바로 어떤 책을 읽어야 할까입니다. 독서법에 관한 두 번째 영상인데요. 책을 고르기 어려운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독서 입문 시 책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히 책을 읽어온 사람들은 자신만의 책을 고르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책을 처음 읽거나 잘 읽지 않으시는 분들은 책 고르기에 어려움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책 읽기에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바로 서점을 가는 방법입니다. 읽을 책을 고르기 위해서는 서점을 가는 방법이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으로도 충분히 책을 살펴보고 살 수 있는데 왜 굳이 서점을 가냐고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독서 초기에는 직접 서점에 가서 이리저리 살펴보고 책을 직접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서점에 가기로 했다면 웬만하면 주변에서 가장 큰 서점을 가는 것이 좋습니다. 큰 서점을 가면 책도 많고 책 읽는 사람도 많기 때문입니다. 책 읽는 사람들이 꽤나 많다는 것을 확인하면 더욱더 책을 읽고 싶어지기도 합니다. 또한 서점이 큰 만큼 책도 많으니 다양한 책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서점에 많이 가보지 않았다면 서점에 갔을 때 어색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디부터 봐야 할지, 어떤 책을 봐야 할지, 얼마나 둘러봐야 할지 난감할 수 있습니다. 서점에 갔을 때는 되도록 모든 분야의 책을 고루 둘러보는 것이 좋습니다. 서점에 어떤 분야의 책들이 있는지, 어디에 어떤 분야가 있는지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서점은 금세 익숙해지게 됩니다. 그래도 잘 모르시겠다면 먼저 베스트셀러 분야를 찾으시면 됩니다. 웬만한 서점에는 베스트셀러 분야가 다 있을 텐데요. 베스트셀러부터 보는 이유는 그나마 가장 친근하기 때문입니다. 베스트셀러란 대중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책들인데요. 베스트셀러라고 좋은 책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요즘에는 사람들이 어떤 책을 많이 읽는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가까이에 있는 분야부터 쭉 둘러보시면 됩니다. 이때 책을 자세하게 살펴볼 필요는 없습니다. 먼저 겉표지들만 대강 보고 혹시 궁금한 책이 있다면 기억해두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서점을 한번 다 둘러봤다면 책에는 어떤 분야가 있고 어디에 어떤 분야가 위치해 있는지 대강 파악하셨을 텐데요. 이렇게 서점을 둘러보면서 책을 대충 구경하기만 해도 관심이 가는 분야가 어느 분야인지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는 관심이 가는 분야의 책이 있는 곳으로 가면 됩니다. 그 다음 차례는 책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 차례인데요. 어렵지는 않습니다. 먼저 책의 앞면과 뒷면 표지를 편하게 살펴보시면 됩니다. 이때 더 호기심이 생기는 책이 있다면 책의 양 날개 부분에 쓰인 글들을 읽어보시면 됩니다. 더 궁금할 경우에는 책의 앞부분에 있는 목차와 서문 정도는 읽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더 읽고 싶은 책인지 읽지 않아도 되는 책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가장 궁금한 책을 딱 한 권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읽고 싶은 책을 찾았다면 바로 읽어야 합니다. 책은 읽고 싶은 순간에 읽어야 가장 집중이 잘 되고 읽고 싶은 책을 읽어야 가장 흥미롭게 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책을 선택했다면 구매를 해서 바로 책 읽을 장소로 이동합니다. 서점에서 읽어도 되고 카페에 가서 읽어도 됩니다. 어디든 자리를 잡았다면 테이블 위에는 책만 꺼내 놓습니다. 책 이외의 것은 모두 가방에 넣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곳으로 치워둡니다. 특히 핸드폰은 주머니도 아니고 반드시 가방에 넣어줍니다. 준비가 됐다면 이제는 그냥 책을 즐기시면 됩니다. 책을 살펴볼 때 궁금했던 부분에 대한 답을 찾으며 책을 읽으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거창하게 읽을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책과 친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어떤 책을 골라야 하는지, 책은 어떻게 골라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이미 책을 꾸준히 읽고 계신 분들은 다 아시는 내용일 텐데요. 책을 꾸준히 읽기 위해서는 이렇게 책과 친해지는 것이 우선입니다. 서점에 간다. 서점을 둘러본다. 책을 자세히 살펴본다. 읽고 싶은 책을 사서 읽는다. 이것이 독서의 가장 기본 과정입니다. 처음에는 서점도 책도 익숙하지 않을 텐데요. 이렇게 읽고 싶은 책을 스스로 골라 읽어낸다면 그 다음부터는 책과 점점 친해지기 마련입니다. 그것만으로도 분명 지금까지와는 다른 인생을 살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들이 좋은 책이라고 말하는 책보다는 그저 자신이 읽고 싶은 책을 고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칠 텐데요. 독서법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만한 질문이라면 영상으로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